ていただけませんか입니다. 보세요. 뒤에 いただく가 있습니다. いただく. いただく는 もらう 아시죠? もらう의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ていただく는 てもらう, 뭐뭐에 받다의 공손한 표현입니다. ていただけませんかけ 보이시죠? け는 가능형의 흔적입니다. 뭐뭐에 받다의 가능형, 뭐뭐에 받을 수 있다. ていただけませんか 뭐뭐에 받을 수 없습니까? 에요. 뭐뭐에 받을 수 없을까요? 당신이 어떤 행동을 해주면 나는 그 은혜를 받겠다. 고맙다 라는 표현으로 한국어로 해석을 하시려면 뭐뭐해 주실 수 없습니까? 뭐뭐해 주실 수 없을까요?로 해석을 합니다. 정중하게 부탁하는 표현이에요. ていただけませんか? 자, 보시면 手伝っていただけますか?手伝っていただけませんか? 여기에서 手伝う 동사입니다. 手伝う 돕다. 도와서 받을 수 있습니까? 즉 도와주시겠습니까? 라는 말이고 手伝っていただけませんか? 도와서 받을 수 없습니까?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어느 것이 더 공손하게 느껴지나요? 이렇게 ますか보다는 부정으로 표현한 뭐뭐 해주지 않겠습니까? 부정으로 표현한 ませんか가 더 공손하게 느껴집니다. 오늘 배우는 ていただけませんか 굳이 부정의 형태로 쓴 이유는 더 정중하게 부탁하는 표현일 때 이런 부정형을 씁니다. 접속은 て형의 いただけませんか입니다. 자, 예문이에요. 郵便局へ行きたいんですが、道を教えていただけませんか?郵便局へ 우체국에 行きたい 가다 동사가 行くたい가 붙어서 뭐뭐 하고 싶다. 行きたい 가고 싶다. 그리고 んです 보이시죠? んです는 뭐뭐 것입니다. のです의 회화체 표현입니다. 해석은 뭐뭐인 거예요, 에요로 회화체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が는 뭐뭐이지만, 그래서 行きたいんですが 가고 싶은 거이지만, 즉 가고 싶은데요로 매끄럽게 해석했습니다. 道を 길을 教えて 가르치다 教える 동사입니다. 教える 그러면 て형이 教えて教えていただけませんか 가르쳐 받을 수 없겠습니까? 즉 가르쳐 주실 수 없을까요? 이렇게 한국인이 이해하기 쉽게 해석을 합니다. 누가 가르쳐 주는 겁니까? 행위의 주체는 상대방이 되겠죠.
郵便局へ行きたいんですが、道を教えていただけませんか？すみませんが、お金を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すみませんが 죄송합니다만 お金を 돈을 貸す입니다. 빌려주다. 그러면 貸して 태형으로 바꿨고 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빌려서 받을 수 없겠습니까? 너가 빌려주면 나는 그 은혜를 받는다. 정말 고맙다. 이런 아주 공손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해석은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로 합니다. すみませんがお金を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すみませんがもう少し静かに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우리가 조용히 해주세요. 静かにしてください. 요거보다 조용히 해주실 수 없을까요? 뭔가 더 공손하고 자신을 낮춘 듯한 그런 표현이잖아요. すみませんが 죄송합니다만 もう少し 좀 더 静かに 조용히 라는 뜻입니다. 静かに 조용히 하다 동사 する 그것이 이렇게 して가 되었습니다. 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해 받을 수 없습니까? 즉 조용히 해 주실 수 없을까요? 라는 뜻이 되었어요. すみませんがもう少し静かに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ペンを忘れたんですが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펜 빌려주세요 보다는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자신을 낮추고 공손한 표현입니다. ペンを 펜을 忘れた. 자, 忘れる입니다. 忘れる 잊다, 잊어버리다. 忘れる의 과거형이죠. 그리고 んです, のです의 회화체 표현이고 뭐뭐인 거예요, 에요로 해석을 합니다. が는 뭐뭐이지만 忘れたんですが 잊어버렸는데요 로 해석을 했고 貸して貸す 빌려주다 그것의 태형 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 빌려주어 받을 수 없습니까? 즉 빌려주실 수 없을까요? 라는 뜻입니다. 당신이 빌려주면 나는 그 은혜를 받는다. 정말 감사하다. 라는 느낌으로 쓴 겁니다. ペンを忘れたんですが貸していただけませんか？